네, 픽사베이 들어가서, 예, 픽사베이 들어가서 사진을 하나 준비하시는데, 어, 다음 달에 어버이날 있으니까 어버이날 하게 되면은 카네이션, 예, 카네이션 한번 검색 한번 해볼까요? 네, 카네이션도, 어, 요때쯤 되면은 많이 이제 필요한 사진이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카네이션 이렇게 받으시거나 카네이션 있으면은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예, 그런 것들 돈이 될 수가 있어요. 나중에. 예. 그래서, 어, 여기, 예, 카네이션 사진들 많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픽사베이에서 무료도 있고요, 유료도 있어요. 밑에 거는 무료고요, 위에 거는 유료예요. 예, 그래서, 어, 무료, 유료 다 같이 있는데, 뭐 제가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나라 이미지 사이트 중에서 좀 큰 회사가 통로 이미지라고 있거든요. 이미지 코리아라고 하는데, 네이버에서 이미지 코리아 한번 검색 한번 해볼게요. 네, 이미지 코리아가, 예, 이미지 코리아 점 씨오 점 케이알, 예, 이미지 코리아 들어가서 여기서, 어, 카네이션 검색해 볼게요. 네, 카네이션 검색하게 되면은, 어, 카네이션 많이 나오죠. 예, 되게 이쁘죠, 카네이션. 예, 카네이션 이쁜데, 요런 것들이 이제 그 카네이션 찍을 때도 배경을 어떻게 찍을 건가, 예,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사진 취미이신 분 계세요? 예, 이 포토샵이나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사진을 취미로 꼭 가지시면 좋아요. 예, 그냥 사진 취미 없는데 일부러 가지실 분은 없는데, 이 디자인을 하다 보면 사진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돼. 저도 그 사진을, 예, 안 할 수가 없이 그냥 꼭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업무상 해야 돼. 어떻게 보면 취미로 하실 수도 있지만 그게 디자이너로서 포토샵 하려면 꼭 필요한데, 또는 쇼핑몰, 쇼핑몰 운영하려면 상품 사진 찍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꼭 필요하긴 해요. 예, 그래서 조금씩 이런 포토샵이라든가, 어, 여기서도 보정이 가능하지만, 어, 카메라 사용법도 좀 숙지해 두시고요. 사진을 좀 많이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카네이션 들어왔죠? 여기 옆에 보시게 되면은 사이즈거든요. 팔백에 육백. 예. 그리고 오천이백에 삼천구백. 그러니까 작은 사이즈는 팔만 원이고요. 큰 사이즈는 이십일만 원이야. 와 이리 비싸. 아, 참. 그래도 팔리니까 올려놨겠죠? 예. 아주 터무니없이 없는 가격 올려놓진 않았겠죠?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이 그 디카를 사는 기준 있죠. 예. 친구가 만약에 디카를 샀어. 그러면 뭐 물어봐요? 예. 그거 몇만 화소야? 그렇게 물어보는 경우 있죠. 그래서 디카가 화소수가 크면 클수록 가격이 비싸요. 예. 그런데 그 제가 아까 이제 여기 오기 전에 캐논 대리점을 다녀왔거든요. 예, 그 옆에 원래는 이제 그 프린터 에이에스 받으려고 갔는데 그 옆에 캐논하고 니콘 서비스 센터도 같이 있었거든요. 같이 있었는데 그, 아, 요즘 드는 생각이 캐논이나 니콘이라는 회사가 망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예, 삼성 때문에. 삼성 갤럭시 때문에. 삼성 갤럭시 그 광고를 보고 나서요. 와, 카메라 살 필요 없겠다. 예, 디에스엘알 카메라 살 필요가 없겠는 거야. 왜냐면은 그 화소가요, 화소가 엄청나게 큰 거예요. 뭐 억 단위로 나오는 거예요. 억만 화소. 예, 억만 화소까지 나오고 그게 그 확대 확대 확대가 백 배 줌까지 된다라는 거예요. 깨지지 않고. 예. 그리고 이게 문제는 어두울 때, 예, 밤에 찍거나 실내에서 어두울 때 찍을 때는 노이즈가 많이 지거든요. 그런 것도 없어. 예, 자동으로, 예, 그런 것도 보정 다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디에스엘알을 다루려면 어느 정도 그 디에스엘알 숙련도가 필요했죠. 근데 그게 필요 없는 거야. 삼성 거기 그 갤럭시 폰 들어가면은 select 선택만 하면은 알아서 다 맞춰줘. 예. 게다가 정지화면뿐만 아니라 움직이는 영상까지 다 잡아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 스포츠 기자들이 어떤 카메라 써요? 막 대포폰에, 대포 카메라 이만한 뭐 렌즈 막 쓰잖아요. 그죠? 왜 그래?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그걸 쓰는 이유가요. 어, 확대해서 쓰기 위해서. 예, 확대해서. 그런데 삼성 <laughs> 갤럭시 폰 가만히 있으면은 백 배 줌이 되는데 그게 필요가 없는 거야. 예. 그리고 또 사진 작가들 보면요, 가장 고통스러운 게 뭐냐면은 카메라를 한 대만 갖고 다니는 게 아니라 렌즈를 여러 개를 갖고 다녀요. 그러면은 그 어떤 카메라 렌즈는 엄청나게 무거워요. 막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되는 대포 카메라도 있어요. 그럼 그거 들고 찍으려면은 무거워서 빠르게 움직이는 거는 못 찍어요. 예, 같이 움직이지 못하니까. 움직이다 보면 어떻게 해요? 흔들려요. 예, 여러 가지 제약이 많은데, 그리고 또 그 렌즈가 가격이 얼마예요? 몇 천만 원짜리 막 하는 것도 많아요. 그런데 삼성의 갤럭시 폰, 예, 요즘 얼마죠? 백오십만 원인가? 이백만 원 안 되는 것 같던데. 예, 그걸로 다 되는 거야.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진 작가의 전문성이 조금은 떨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의 기술력, 사람의 기술력이, 예, 기계의 기술력이 앞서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그래서, 어, 근데 뭔 얘기가 여기까지 왔지? 예, 하여튼, 예. 그래서 화소수가 크면 클수록 가격이 비싸요. 예, 비싸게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이런 뭐, 그 여자분들 그 식당 같은데 맛집 같은데 가면은 사진 찍잖아요. 그죠? 거기서 사진을 찍어서 그냥 핸드폰에서 버리는 게 아니라, 예, 판매를 해보세요. 판매를 하게 되면은 거기서 또 부가적인 수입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예. 그러면은 그럼 판매하는 건 어디서 하냐? 예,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도 판매할 수 있는, 예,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근데 사진을 잘 못 찍는데, 예, 그러면 이미지 코리아 들어오면은 이미지 코리아는 전문 작가가 찍은 거예요. 이 전문 작가가 찍은 거를 따라하는 거야. 예, 따라해서 찍으시면 돼. 예전에 한번은 그 광화문에 그 보수공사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광화문 가갖고 이제 사진 한번 찍었거든요. 근데 그 광화문을 여러 컷으로 찍긴 했는데 그때 광화문에 그 신문에 기사가 났었어요. 그래서 그 신문 기자가 사진 기자가 찍은 그 포즈대로 그대로서 찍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는 올렸는데 안 팔리는데 그 기자하고 똑같이 찍어서 올린 거는 판매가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문가가 찍어 놓은 거를 참고해서 나도 카피해서 그대로 찍다 보면은 여러분도 전문가 될 수 있어요. 충분히. 예. 왜냐면은 요즘 뭐, 예, 핸드폰이 워낙 또 잘 나오니까 핸드폰으로도 이렇게 잘 찍어서, 어, 이런 구조, 수익 구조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비슷하게 한번 찍어보세요. 이미지 코리아는 유료 이미지니까, 예, 여기서 가져가지 말고 무료 이미지 여기 픽사베이에서 사진을 한번 가져가 볼게요. 픽사베이에서 사진을 하나 선택하시고요. 얘도 저장할게요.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사진 폴더에, 예, 다른 곳에 저장하지 마시고 사진 폴더에 저장할게요. 그래야 쉽게 찾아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그 파일에서 오픈 선택에서도 열 수 있지만 여기 빈 공간 있죠? 빈 공간을 따닥 더블 클릭해 볼게요. 더블 클릭. 이렇게 해도 오픈 창이 열려요. 간단하게. 예, 여기 빈 공간 더블 클릭해도 이렇게 열리니까 선택하고 열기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열릴 거예요. 예. 사진 다 열었나요? 안, 못 여신 분? 아, 예, 좀 기다려 드릴게요. 예, 하나 열어보세요. 그러니까 똑같은 사진 아니어도 돼요. 예, 이번에는 여러분들 그냥 원하는 사진 아무거나 여셔도 상관없어요.
사진을 다 열었으면은 우리 healing brush tool 바로 위에 보면은 크롭이라고 있을 거예요. Crop. Crop 찾으셨나요? 크롭은 어떤 기능이냐면요, 자르는 기, 기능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여요. 예, 자르는. 나는 사진이 어, 다 필요 없어. 예, 내가 필요한 부분만 좀 쓰고 싶어 라고 했을 때 드래그 하시면 돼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나는 요 부분만 쓸 거야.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나는 요 부분만 쓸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엔터 누르시면은 잘려요. 예, 이렇게 잘려요. 그 다음에 컨트롤 Z. 그리고 다시 한번 드래그 해볼까요? 크롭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어 드래그는 했는데 좀 더 수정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은 가로로, 예, 세로로 이렇게, 예, 변형을 시켜 움직여 가면서 크기들을 변형시키면서 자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커서를 조금 외곽으로 갖다 놓으세요. 외곽으로 놓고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요. 화면을 돌릴 수도 있어. 이렇게, 예, 돌려서, 예, 자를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뭐 단순한 기능이긴 하지만 굉장히 많이 쓰여요. 예, 작업하다 보면은, 예, 그러니까 사진을 찍었는데 필요 없는 부분이 찍히는 경우 있죠. 그런 경우는 크롭해서 버려야지. 예, 그렇게 해서 필요한 부분과 필요 없는 부분을, 예, 잘라서 저장할 때, 그럴 때 많이 쓰이겠어요. 이렇게 자르고 엔터 치고 눌러서 저장하시면 되겠어요.